예, 이월 사일 화요일 아침 묵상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어서 음, 마태복음 십 장 계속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아멘. 음, 어저께에 이어서 어, 이제 전도대로 파송돼서 세상으로 가는 제자들 앞에 놓인 상황들, 그것들이 만만치 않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구체적인 조언들을 하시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 잠깐 생각해 보면 어제가 제자들이 세상에 나갔을 때에 겪게 되는 문제들이 음, 가장 가깝다라고 믿을 만하다라고 생각하는 가족들이 그들에게 적이 되고 또 음, 그들이 안전하고 가장 확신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오히려 위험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에 놓일 것이다 라는 거죠. 상황에 대한, 그들이 겪게 될 상황들에 대한 심각한 그리고 어려움들에 대한 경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들을 당황해하지 말고 아, 끝이 있음을 보고 예, 견뎌내고 피할 수 있으면 피하라 라고 얘기하시고 격려하신 부분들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그거에 이제 이 연장선상에서 보면 어, 제자들이 겪게 되는 일들을 어쨌든 계속 격려를 하셔서 보-, 보내셔야 되는데 겁을 먹지 말고 담대히 나아가야 되니까 격려해서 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격려하시냐면 너희들이 앞으로 겪을 일들을 잘 보면 선생인 내가 이미 여기서 겪고 있다. 음, 거기서 이제 예를 드시는 게 아, 다른 사람들, 무리들이 주님을 바알세불, 예, 그죠? 아, 귀신의 왕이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배척당하고 예수님이 겪는 어려움들을 생각해 보면 어, 선생인 내가 이 정도면 너희들은 어, 당연히 그런 일들을 겪을 거고 그렇지만 내가 겪은 것보단 덜할 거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 주님의 격려는 이겁니다. <clears throat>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다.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충분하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가서 겪을 일들을 미리 염려하지 마라. 너희들이 지금 보고 있는 아, 내가 겪는 것보다는 덜하다. 분명히 그 그런 일들이 일어날 거긴 한데 아, 덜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나갔을 때 어, 환영과 어, 그런 어떤 너희들이 어, 기뻐하고 일어날 일들, 예상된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미리 겁먹거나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얘기하는 게 뭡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예, 오히려 담대하게, 당당하게 아, 전하고 드러내라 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말씀 또한 어느 거에서 이렇게 잘 정리가 돼야 되냐면, 어, 지난 주일, 지난 주간 그리고 지난 주일 말씀으로 보면 지혜롭게, 뱀처럼 지혜롭게 이 일들을 감당해라 이렇게 된 거죠. 어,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주님께서 음, 이 장면으로 한번 가보죠. 주님께서 어, 가룟유다가 로마 군인들을 데리고 와서, 아니죠, 제사장들 데리고 와서 이제 그 예수님 잡아가려고 할 때, 제사장들 데리고 와서, 제사장의 부하들 데리고 와서 잡아가려고 할 때, 음, 베드로가 칼을 뽑아서 그 중에 하나의 귀를 잘랐단 말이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이 알아야 되는 것, 베드로에게 네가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내가 지금이라도 하늘의 천사들을 동원해서 이것들을 물리칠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러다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검으로 쓴 자는 검으로 망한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두 가지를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음, 하나는 지금 주님이 걸어가신 길, 음, 그리고 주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격려하시는 이 길, 이것은 당당하게 주눅들지 말고 잘못된 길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는 잘못된 길이 아니고 당당하게 해야 되는 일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세상은 이해하거나 이것을 어, 음, 격려하고 칭찬하지만은 않을 거예요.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그 다음 우리가 어떤 목표나 어떤 방법으로 이것을 해야 되는가라고 말할 때 주님의 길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주님의 길은 뭡니까? 지난 주일 말씀드린 대로 얘기하면 힘을 모으고 목소리를 높이고 세를 과시하는 방법이 아니에요. 주님은 그럴 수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예, 그래서 내려놓고 낮은 길, 예, 겸손한 길 예, 가셨어요. 결국 십자가를 지신 거지요. 순종의 길을 가셨습니다. 낮아지는 길을 가셨어요. 왜 그러셨냐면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게 이제 지혜라는 것과 맞물리는 거죠. 그러니까 저 사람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저 사람들과 더불어 사는 것이 목표이고 방향이고 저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 그것이 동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게 십자가의 길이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길대로 하면 힘을 더 모으고 힘세지고 높아지고 권력을 가지면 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요. 그러나 주님의 길은 그게 아니라는 거지요. 그렇게 해서는 사람들의 마음 바꿀 수 없고 하나님이 원래 만드신, 그런데 망가진 이 세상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바꿀 수 없는 거죠. 자, 오늘 여러분들과 저의 삶에서 이 두 가지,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대조적인 것 같아요. 그러나 같은 뿌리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자로 살아가는 것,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성도로 살아가는 일들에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그것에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가 가는 길이 맞습니다. 당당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러나 반대로 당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힘을 모으거나 목소리를 높이거나 싸우려 하지 마십시오. 왜요? 주님이 그 길을 그렇게 가지 않으셨기 때문에 주님은 오히려 불쌍히 여기고 그들의 편에 서고 그들의 얘기를 듣고 결국 낮아지고 순종하시는 길로 그 일들을 이루셨어요. 여러분들과 저도 그렇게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당당하십시오. 주눅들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겸손하십시오. 순종하고 낮아지고 섬기고 듣고 사랑하는 길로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그리고 아침마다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그렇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견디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침마다 드려야 되는 기도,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십시오. 우리 속에 계시는 성령님, 우리에게 선한 능력으로 함께 하십시오. 지혜를 주시고 더 참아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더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되고 또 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이 또 성령님이 우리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그 선한 능력으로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더불어 살기를 힘쓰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음, 우리의 삶에서는 더 힘을 가져야 되고 더 많은 것을 쥐어야 되고 세를 모아야 되고 목소리를 높여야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해야 일을 이룰 수 있는 것처럼, 그게 우리들이 사는 세상이고 우리들의 본성인데, 주님 오늘도 그 길이 아닌 낮아지는 길, 사랑하는 길, 불쌍히 여기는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길로 걸어오라 하셨습니다.
저희들이 그렇지 못한 것 아시죠? 저희들의 삶의 자리가 그렇지 못한 것 아시죠? 그러니 주님 오늘도 저에게 주의 은총이 필요하고 주님 베풀어 주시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선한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것 때문에 주눅들지 않게 하시고 그것 때문에 흔들리거나 유혹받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그 길을 걸어 주님 뒤를 따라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